남몰래 예뻐지고 싶은 나만의 시크릿 타임, 비밀 메이크업 너만 알기, 류현정의 비메너. 뭘 좀 아는 언니 이 류현정이 오늘 가르쳐드릴 거는 아시아 대표 3국 메이크업입니다. 한국의 K-beauty가 뭐 아시아를 넘어서 전 세계적으로 열풍을 불러일으키고 있죠. K-beauty라고 할 때 한국 메이크업의 가장 큰 특징은 피부 표현인 것 같아요. 투명감 있으면서도 광채가 있는, 정말 그 촉촉함에서 나오는 그런 광채. 라인과 속눈썹은 강조가 되되 색조는 거의 배제하고 입술만 좀 많이 강조한 메이크업이 한국 메이크업의 특징입니다. 저는 이런 페이스 오일을 사용을 해가지고 손바닥에다가 스포이드로 떨어뜨려 주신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해서 감싸듯이 해서 발라줍니다. 연하게 광을 냈으면 그 다음에는 쿠션을 사용을 해서 피부 표현을 할 거예요. 쿠션이 나오기 전에 우리는 뭘로 화장했나 싶을 정도로 에브리바디 쿠션이죠, 요즘에 한국 여인들이. 근데 한국 그 여자 연예인들 얼굴을 되게 많이 이제 외국에서도 연구를 많이 하고 많이 따라하는데 거기서 되게 중요한 게 속눈썹이에요. 그냥 팁처럼 알려드릴게요. 이거를 이렇게 한 가닥씩 눈 라인 그림 위에다 붙여주시면 되고요. 이 하나씩 심는 거는 자연스러움에 있어서 최고죠. 그러니까 한 올 한 올 심다 보니까 방향이 좀 이렇게 뒤죽박죽 붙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럴 때는 이런 쇠로 된 빗 있거든요. 이렇게 한번 빗질을 해주시면은 일정하게 할 수가 있어요. 입술 표현을 할 건데 가장 색조가 강한 게 립인 것 같아요. 이런 다홍 색깔의 립을 바를 건데요. 그대로 딱 안 바르고 이렇게 문지르거나 좀 스머지를 시켜주면은 체리빛에 빛나는 이런 색깔이 되거든요. 그래서 또렷하게 바르는 것보다 이렇게 발라놓으시고 입술 윤곽선도 마찬가지로 윤곽 너무 뚜렷하게 되지 않도록 아웃라인을 부드럽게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여기에 이제 좀 더 그 레드 컬러를 넣고 싶다 하실 때는 한 번 더 스며들게 안쪽만 조금 더 강조해서 하셔서 투톤으로 그라데이션 해주시면 돼요. 오일과 쿠션으로 표현한 촉촉한 피부, 아이라인과 속눈썹으로만 뚜렷하게 표현한 눈매, 가로로 긴 듯한 일자 눈썹, 말린 장미 꽃잎처럼 그렇게 싹 배어든 입술, 이렇게 해서 한국 메이크업이 끝났네요.